저 검사 출신이 아닌 법무부 장관 밑에 법무부 장관하고 검사 출신인 봉욱하고 같이 맞아야 된다고. 법무부 차관도 검사 출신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지 서로 이렇게 알고 이렇게 검사 개혁이 가능하다고. 검사 내부를 알아야지 검사 개혁을 잘 할 수 있다. 그래서 오광수를 민정수석으로 해갖고 더 검사 개혁을 철저하게 하려고 하는 건데 조국 때는 그래서 망했잖아요. 민정수석 조국이도 검사 출신이 아니죠. 법무부 장관도 검사 출신이 아니고 해가지고 검사 내부를 모르면서 검사 개혁을 한다고 해가지고 사실상 특수부 검사들만 2배로 키워주고 한 게 없잖아요. 조국이가. 그래서 졸망했잖아요. 현장을 모르면서 이론으로만 개혁한다 해가지고 망했잖아요. 하지만은 내부를 알고 실제 내부 검사 내부를 알고 그걸 알면서 같이 개혁을 해나가야지. 그게 잡음도 적고 그 조직 하나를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는데 유지하고 만들고 유지하고 그러는데 그걸 갖다 무조건 해체하기보다는 그걸 어떻게 다듬어 나가야지. 그러니까 정성호가 그러잖아요. 검찰 해체라기보다 이제 이름을 바꾸는 거, 기능을 바꾸는 거지 검찰을 막 다 없앤다 그런 건 아니죠. 이재명 공약에도 검찰 해체는 없어요. 검찰 해체는 없습니다.